네, 참으로 행복한 안식일입니다. 만 가지 은혜가 맞습니까? 네, 만 가지 은혜를 경험한 우리 모든 성도님들 하나님의 은혜가 늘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한 주간 동안 말씀을 함께 나눌 수 있는 참 귀한 기회를 주신 하나님과 또 스펜서빌 모든 또 분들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또 재워주시고 아침마다 음식을 만들어주신 사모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예, 정말 참 맛있게 잘 먹고 또 편하게 쉬었습니다. 또 매일 점심과 저녁을 대접해 주신 모든 분들에게도 감사를 드립니다. 정말 참 제가 이것에 와서 보니까 살이 찐 것 같아요. 예? 정말 참 너무도 잘 대접을 받은 것 같습니다. 이 스펜서빌 교회는 참 아름다운 교회입니다. 변화와 또 선교와 재림이라는 아름다운 비전을 소유한 살아있는 영적인 공동체이다 하는 사실을 다시 한번 제 마음속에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제 친구인 윤 목사님과 함께 아주 오랫동안 아름다운 영적인 생애가 이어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제가 이번에 와가지고 정말 제가 많이 늘 얘기하지만 참 많이 제가 배우고 있습니다. 우리 윤 목사님에게 제가 많이 배웠고요. 목회를 처음에 같이 시작은 안 했습니다. 함께 공부했지만 저보다 미국 교회 목회가 한 더블이면 더블. 저는 이제 처음 이제 교회를 하는 것이고요. 제가 많은 것들을 배우고 또 이렇게 참 좋은 시간을 함께 나누게 되어서 너무도 감사하게 생각을 합니다. 어제 저녁에 제가 말씀드린 내용을 기억하십니까? 제가 뭘 하자 그랬죠? 감사를 제가 하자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하면 행복합니까? 예, 감사하면 행복하고 또 행복하면 천국을 이미 땅에서 경험을 한 것입니다. 이 스펜서빌 모든 성도들이 감사함으로 이곳에서 천국을 경험할 수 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정말 이 땅에서 천국을 경험하지 못하면 아마 하늘에 가면 상당히 낯설겠죠, 그죠? 이 땅에서 천국을 미리 경험하고 가야 하늘이 참 우리에게 낯설지 않은 곳으로 다가오게 될 것입니다. 제가 어제 미우라 아야코를 제가 이야기했습니다. 고통 중에서도 여전히 감사할 수 있었던 신앙이었습니다. 제가 그분을 소개하면서 노벨 문학상이라고 제가 이야기했어요. 제가 정정을 하겠습니다. 제가 확인해 보니까 노벨 문학상이 아니고 홋카이도 문화상을 받았던 분이었습니다. <laughs> 제가 정정을 하겠습니다. 여러분, 기독교 신앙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어떤 게 가장 중요할까요? 이 기도와 말씀이죠. 참 기도와 말씀이 너무도 중요합니다. 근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 하면 그것은 하나님의 사랑에 관한 그런 확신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아무런 조건 없이 죽도록 사랑하신다. 이 사실을 우리 마음속에 확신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신앙의 기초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한번 옆에 있는 분들에게 말이죠. 이렇게 한번 좀 인사말을 한번 해주세요. 어떻게 인사하시는가 하면 하나님은 당신을 죽도록 사랑하신대요. 한번 해보시겠습니까?
네. 하나님은 당신을 죽도록 사랑하십니다. 예? 이 기독교 신앙은 단순히 교리를 알고 지키는 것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 신앙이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죠? 하나님이 얼마나 나를 사랑하시는지를 알고 우리가 신앙생활을 시작하는 것이 너무도 중요합니다. 사랑에 관계없는 종교적인 행위는 별로 의미가 없는 것 같습니다. 십일조, 안식일 준수, 모든 사역들이 하나님의 사랑과 관계가 없다면 그것은 별로 중요한 것이 안 되고 맙니다. 사랑과 관계없는 모든 행위를 외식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마 예수님이 가장 싫어했던 것 가운데 한 가지가 외식이죠. 그것은 마음 없는 말이죠. 외향적인 그러한 신앙을 외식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가슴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이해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오늘 제가 두 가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그 첫 번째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실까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죽도록이요. 너무 좀 잘 아시네요. 그죠? 예. 이 엄마가 어린 딸에게 물었어요. 어린 딸에게 이렇게 물었습니다. 딸, 엄마 얼마나 사랑해? 이때 아이가 이렇게 말을 합니다. 자기 작은 팔을 벌려서 말이죠. 이만큼 사랑한다고 이야기합니다. 자기의 작은 팔을 아무리 벌려도 말이죠. 그게 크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엄마를 이렇게 사랑한다고 이야기합니다. 좀 더 큰 아이에게 물어보면 아마 이렇게 말을 하겠죠. 하늘만큼 또요, 땅만큼이라고 이야기를 보통 합니다. 근데 성경은 이 질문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스바냐서 3장 16절로 17절 말씀을 함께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정말 믿으십니까? 어떠세요? 하나님께서 나를 바라보시면서 기쁨을 이기지 못할 만큼 사랑하신다는 사실이 믿어지십니까? 하나님이 나를 바라보시면서 노래가 터져나올 것만큼 말이죠. 나를 사랑하신다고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믿으세요? 제가 여러분 얼굴 보니까 못 믿는 것 같아요. <laughs> 네. 정말 나를 사랑하실까? 하나님은 사랑이라고 하시니까 말이죠. 아마 어느 정도 사랑하겠지만은 정말 기쁨을 이기지 못할 만큼 나를 향해서 가슴 벅찬 사랑을 하실까? 여러분, 처음 태어난 아기를 보았을 때를 기억하십니까? 아이가 처음 태어났을 때 말이죠. 저도 기억하고 있습니다. 세상에 태어난 아이를 처음 보았을 때 이 주먹이 제 새끼손가락 안에 들어왔습니다. 그만큼 작았어요. 근데 참 놀라운 것이 뭔가 말이죠. 그 새끼손가락, 그 작은 손가락, 이 손 안에 말이죠. 손가락이 5개가 있었습니다. 근데 더 놀라운 게 뭔가 하면 그 끝에 뭐가 있어요? 손톱이 그대로 있는 것입니다. 얼마나 참 놀라운지 말이죠.
이 사람들은 그러한 경험들을 하면서 경이로움 속에 빠지게 됩니다. 참 그 아이를 바라보면서 얼마나 기쁨이 큽니까? 이길 수 없는 기쁨이 그 속에 올라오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아버지의 사랑 혹은 아빠의 사랑을 만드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사랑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를 바라보시면서 어떻게 해요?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는, 가슴 벅차게 우리를 바라보시는 그런 하나님의 사랑을 오늘 본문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공동번역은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보겠습니다. 너를 구해내신 용사 네 하나님 야훼께서 네 안에 계신다. 너를 보고 기뻐 반색하시리니 사랑도 새삼스러워라. 명절이라도 된 듯 기쁘게 더덩실 춤을 추시리라. 참 기가 막힌 표현이죠. 너무도 아름다운 번역입니다. 너를 보고 기뻐 반색하시리니 사랑도 새삼스러워라. 명절이라도 된 듯 기쁘게 더덩실 춤을 추시리라. 여러분, 이 장면이 상상이 되십니까? 하나님이 어떻게 하신다고요? 더덩실 춤을 출 만큼 우리를 사랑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믿을 수 있겠습니까? 저도 인간적인 생각으로는 못 믿겠습니다. 나 같은 사람을 정말 이렇게 사랑하실까? 그렇죠? 나같이 실수 많고 흠이 많은 사람을 말이죠. 이렇게 정말 사랑하실까? 인간적인 생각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사랑입니다. 그러나 이 사랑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으셔야 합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이 사실을 마음속에 믿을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이 전 목사가 말해서가 아니고 말이죠. 성경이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를 바라보시면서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는, 반색하시는, 더덩실 춤을 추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마음속에 기억할 수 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은 이렇게 말씀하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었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뭘 얻어요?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 독생자 아들을 십자가에서 대신 죽도록 하실 만큼 말이죠. 그만큼 나를 사랑하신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5장 8절 말씀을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말씀을 함께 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그랬습니다. 언제 그분께서 우리를 사랑했어요? 여기 말씀하시기를 우리가 뭐예요? 아직까지도 죄인 되었을 때 우리를 사랑했다고 말씀합니다. 여전히 실수투성이랄지라도 교만하고 감사하지 못하고 하나님께 돌아갈 영광을 내가 취한다 할지라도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을 십자가 위에서 확증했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십자가는 그냥 장식물이 아닙니다. 이것은 가장 놀라운 사랑의 증표인 것입니다. 사랑의 언어입니다. 그냥 아름다운 낭만적인 사랑이 아니죠. 십자가에 달려서 말이죠. 팔을 벌려 운명하시면서 내가 너를 이만큼 죽도록 사랑하신다고 외치는 그런 사랑의 절규인 것입니다. 십자가의 사랑이죠. 내가 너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제발 믿어다오. 죽도록 너를 사랑한다. 십자가는 처절한 절규의 그런 음성이 이 속에 들려오게 되는 것입니다. 이 사랑을 신뢰하지 못하는 게 죄일까요? 어떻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을 신뢰하지 못하는 게 죄입니까? 죄가 아닙니까? 죄가 확실한가요? 여러분이 사랑을 신뢰하지 못하면, 하나님의 사랑을 신뢰하지 못하면 몇 가지 이런 현상이 벌어지게 되는데요. 늘 불평하고 늘 원망이 됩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늘 염려합니다. 늘 세상을 두렵게 삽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확신하지 못할 때 오는 그런 현상인 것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사랑을 신뢰하지 못하는 것도 죄라고 분명히 말씀하는 것입니다. 나쁜 일만 하는 게 죄가 아니고요. 하나님의 사랑을 신뢰하지 못하는 것이 모든 죄의 근본이 되는 것임을 마음속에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올 한 해 동안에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믿지 못한 죄를 주님 앞에 자복하시기를 바랍니다. 쓸데없이 염려한 죄를 고백하시고요. 염려도 불신입니까? 염려도 믿지 못할 때 오는 것이 분명하죠. 그러므로 염려도 죄인 것입니다. 쓸데없이 불평하고 원망한 죄를 하나님께 고백하세요. 이제는 나를 향한 이 놀라운 사랑을 신뢰함으로 모든 염려와 두려움에서 해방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참된 평강과 안식이 우리 마음속에 항상 차고 넘치는 그런 축복을 경험할 수 있기를 간절히 기원하는 것입니다. 오늘 고집사님이 말씀하신 대로 말이죠. 지옥에서 천국으로 옮겨지는 그런 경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 모든 두려움이 사라지고 말이죠. 염려가 사라지고 하나님의 사랑을 마음속에 신뢰하면 지옥에서 천국으로 옮겨지는 그런 경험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두 번째 질문입니다. 하나님은 왜 나를 사랑하실까요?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왜 여러분을 사랑하시죠? 여러분이 잘해가지고요? 내가 뭘 잘해서 착해서 나를 사랑하신다면 내가 조금 잘못하면 미워하실까요? 그래야 되잖아요, 그죠? 근데 그런 것은 결코 아닌 것 같습니다. 우리 시애틀에는 산이 매우 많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산에 가는 게 참 좋아해요. 한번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안식일에 교회 안 나가고 산에 갔다고 하나님께서 다리를 이렇게 부러뜨리실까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 십일조를 한번 안 했다고 말이죠. 사업을 망하게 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은 그런 분은 아닌 것 같습니다. 최소한 제가 배우고 경험한 하나님은 그런 분은 절대로 아닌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의 자녀임으로 우리를 무조건적으로 먼저 사랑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 사실을 믿으시죠? 우리가 자녀이기 때문에 먼저 우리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시편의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시편 2장 7절 말씀 함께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가 영을 전하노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날 내가 너를 낳았도다. 마태복음 3장 17절 말씀. 하늘로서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그랬습니다. 물론 이 두 말씀은 예수님에 대한 예언적인 말씀이죠. 하지만 이 말씀 안에는 우리를 향한 말씀도 분명히 포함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사야 43장 1절 말씀도 함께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이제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조성하신 자가 이제 말씀하시느니라. 너를 조성하신 자가 이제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한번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너는 내 것이라. 너는 내 것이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라보시면서 너는 내 새끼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는 내 아들이고 내 딸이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를 죽도록 사랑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 곳곳에서 말이죠. 하나님은 당신의 사랑을 고백합니까? 그렇습니다. 곳곳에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너는 내 아들이고 내 딸이라. 여러분, 부모님이 말이죠. 자식이 잘못한다고 집을 내쫓습니까? 그런 경우는 거의 없죠. 그죠? 아주 드물게 있지만 말이죠. 그러나 거의 없습니다. 이 공부 못한다고 자식을 쫓아내는 아버지가 없습니다. 아버지는 자식이 물건을 훔치면 다 값을 갚아주고 말이죠. 집으로 데리고 오는 것입니다. 아버지는 자식이 사고 치면 다 뒤에서 어떻게 해요? 마무리를 하는 것입니다. 비록 화가 나가지고 집을 나가라 할 때 있어요. 하지만 그것은 하는 말뿐입니다. 마음은 그렇지가 않은 거죠. 꽤 오래전의 일이었습니다. 제 아이가 이제 중학교 때였던 것 같아요. 중학교 한 1학년 때였던 것 같습니다. 어느 날 제게 와서 아주 어렵게 말을 꺼냈습니다. 아빠. 근데 말을 못해요. 사고가 일어난 것입니다. 괜찮아, 말해봐. 괜찮아. 아주 용기를 내면서 이 아이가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오늘 친구 집에 가서 수영을 하다가요. 그 주인 아이를 이렇게 밀어가지고 그 아이가 물속에 들어간 것입니다. 옷을 입은 채 말이죠. 근데 문제가 발생했어요. 그 옷 안에 뭐가 있는가 하면 어제 산 아이팟 아시죠? 아이팟.
그 아이팟이 빠진 것입니다. 그 엄마 아버지는 다 두 분 다 의사하고 아주 뭐 잘 사는 분이시죠. 근데 이제 친구 엄마가 말씀하시기를 너와 내가 똑같이 잘못했으니까 100불을 물어내라고 이야기한 것입니다. 여러분, 그 당시에 100불은 제게는 오늘날 만불입니다. 만불. 얼마나 큰 돈인지 몰라요. 정말 참 1불이 아쉬울 때였습니다. 제가 너무너무 돈이 없어가지고 말이죠. 제가 아프리카에서 오신 목사님에게 제가 50불을 빌렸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만큼 제가 어려웠어요. 그때 상황이 말이죠. 근데 아이가 지금 100불을 제게 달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도 장난치다가 말이죠. 문제가 발생한 거죠. 제가 어떻게 했을까요? 그럴 때. 오늘 그럴 때라면 장로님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빚을 내서 줍니까? <laughs> 좋은 아버지십니다. 그죠? 근데 제가 평소라면 한번 제가 화를 냈을 것입니다. 근데 그때 그 순간 말이죠. 아마 성령 하나님께서 제 마음을 터치하신 것 같아요. 제가 그 아이를 이렇게 안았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괜찮아. 아빠가 다 알아서 해줄게. 염려하지 마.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근데 한참을 제가 이렇게 안고 있는데 말이죠. 이 아이가 눈물을 쭉 흘렸습니다. 제가 나중에 가만히 생각하니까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방법일까요? 그게 하나님의 방법이었습니다. 우리가 잘못하면 화를 내는 게 아니고 말이죠. 우리를 이렇게 안아주십니다. 근데 안아보니까 말이죠. 처음에는 그 아이가 눈물을 흘렸지만 저도 같이 눈물이 날까요? 저도 같이 눈물이 나는 것입니다. 100불 때문에 함께 정말 감동적인 시간을 함께 나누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 장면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정말 우리를 감싸 안으시고 용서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지를 경험하게 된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중에 십일조 혹은 또 안식일 성수, 사랑의 실천을 위해서 노력하는 것도 중요할까요? 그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라고 말씀을 하고 한 것이 분명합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에게 먼저 필요한 것은 우리가 그렇게 신실하게 살기 전에도 하나님이 여전히 나를 먼저 사랑하셨다. 이 사실을 마음속에 확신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내가 무엇을 하기 전에 말이죠. 내가 아무리 빗나간다 할지라도 여전히 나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마음속에 신뢰하는 것이 너무도 중요한 것입니다. 근데 한 가지 생각해 볼 것이 있습니다. 이 하나님은 사랑하시기 때문에 매도 때로 들 수 있을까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니, 무조건 사랑하신다면서요? 왜 매를 드십니까? 여러분, 매를 드시는 이유가 우리가 미워서가 아니죠. 우리를 정말 사랑하기 때문에 때때로 말이죠. 매를 든다고 저는 믿습니다. 히브리 12장 5절과 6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또 아들들에게 권면하는 것 같이 너희에게 권면하신 말씀을 잊었도다. 일러스되 내 아들아, 주의 징계하심을 경히 여기지 말며 그에게 꾸지람을 받을 때에 낙심하지 말라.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의 받으시는 아들마다 채찍질 하시느니라 그랬습니다. 이 사랑하시기 때문에 종종 매를 들 수도 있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처음으로 제 아이에게 매를 들었던 적을 저는 지금도 기억합니다. 이 아이가 지금 걷지도 못할 때였습니다. 아주 이제 가까스로 일어설까 말까 때였어요. 근데 제가 정말 야무지게 마음을 먹고 제가 처음으로 그 아이의 종아리를 제가 때렸습니다. 아직까지 종아리가 이제 뭐 너무너무 아직 약할 때죠, 그죠? 네. 근데 한 대 딱 대니까 말이죠. 이 핏줄이 탁 생겼어요. 그리고 아이가 픽 쓰러졌습니다. 그리고 아이가 저를 보면서 울기 시작합니다. 저도 울었을까요? <laughs> 마음 약한 아빠도 함께 울었습니다. 그죠? 예. 여러분, 제가 그 아이를 왜 때렸을까요? 그 아이를. 그 아이가 어린 시절에 말이죠. 정말 무언가 아주 따끔한 것을 제가 그 아이를 위해서 말이죠. 그 아이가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걸 제가 보여주기 위해서 사랑하는 마음으로 제가 때렸습니다. 근데 제 마음도 너무너무 아픈 거죠. 오늘 하나님께서 가끔가다 우리에게 고난을 허락할 때가 있을까요? 고난을 허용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의 마음은 더 가슴이 아픈 것을 제가 마음속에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식이 엉뚱한 데로 가면 막는 것이 부모의 사랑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말이죠. 하나님께서 우리가 잘못할 때마다 혼낼까요? 아마 그러면 못 살 것 같습니다. 그죠? 우리가 어떻게 살겠어요? 숨을 못 쉬죠. 예? 이 교통성경에 숨어 있다가 위반할 때마다 딱지를 떼는 것처럼 말이죠. 그렇게 만약에 우리를 혼낸다면 우리는 살아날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하나님은 오래 참으십니다. 참고 또 참으십니다. 기다려 주는 것입니다. 이 탕자의 비유에서 집 나간 아들을 위해서 문을 열어놓고 길이 참으신 것처럼 말이죠. 하나님은 오늘 우리를 위해서 길이 참으십니다. 알아서 돌아오겠지. 언젠간 돌아오겠지. 라고 하면서 참고 참으면서 성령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서 간구하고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래 참으시다 말이죠. 더 이상 내버려 두면 안 되겠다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구원할 수 있는 뭘 놓칠까 봐요? 타이밍을 놓칠까 봐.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고난을 허용할 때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가슴이 더 찢어지고 아픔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고난을 허락하시고 돌아오라고 호소하는 분이심을 마음속에 기억하시기를 간절히 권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모든 고난은 그 속에 사랑의 음성이 있음을 마음속에 항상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나 매를 맞을 때 말이죠. 하나님이 나를 버리셨구나 라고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사랑을 뭐한 거예요? 불신한 것이고 오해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버리지 않습니다. 결코 우리를 포기하지 않습니다. 내가 어찌 너를 버리겠느냐? 내가 어찌 너를 놓겠느냐? 여러분, 사람은 때로 우리를 버릴 수 있습니다. 그렇죠? 종종 말이죠. 아주 드물게 부모도 자식을 버릴 수가 있습니다. 남편도 자식을 버릴 수가 있습니다. 아내도 때로는 그 남편을 버릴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말이죠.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를 포기할 수 없는 분이심을 마음속에 확신할 수 있기를 간절히 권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버리지 않습니다. 끝까지 우리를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붙잡아 주는 분이십니다.
삶의 모든 고난과 위기를 맞이할 때마다 그 속에 하나님의 사랑의 부르심이 있음을 마음속에 기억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그 속에 하나님의 부르심의 음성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지 않는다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미워하십니까? 아니죠, 그죠? 이 기도하지 않으면 우리의 영적인 삶이 핍절할 것을 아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기도하라고 요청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말씀 보지 않는다고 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지 않습니다. 그런데 왜 우리에게 말씀을 읽고 묵상하라고 말씀하실까요? 그 말씀을 읽지 않으면 우리 영혼이 죽게 되는 것입니다. 풍요로운 영적 생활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뭘 요구해요? 성경 말씀을 읽고 묵상하라고 우리에게 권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신뢰한 것을 사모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의 실천을 안 한다고 해서 우리를 벌하는 분은 아니시죠. 하지만 그렇게 할 때 인생이 더 행복해지고 더 풍요로워지기 때문에 우리에게 사랑을 베풀어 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안교 시간에 불렀던 찬양을 저도 참 매우 좋아합니다. 사막에 뭐가 흘러넘쳐요? 샘이 넘쳐 흐르리라. 참 얼마나 좋은 찬양입니까? 저는 이 찬양을 할 때마다 정말 제 가슴이 뭉클해집니다. 저도 한번 이 찬양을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사막에 샘이 넘쳐 흐르리라. 사막에 꽃이 피어 향내 내리라. 주님이 다스릴 그 나라가 되면은 사막이 꽃동산 되리. 함께 불러보겠습니다. 사자들이 어린 양과 뛰놀고 어린이도 함께 뒹구는 참사랑과 기쁨의 그 나라가 이제 속히 오리라. 여러분, 이번에 샌버나디노 아시죠? 샌버나디노 들어보셨죠? 여러분, 그곳이 어딘가 하면요, 로마린다 바로 앞 동네입니다. 제가 살았던 동네 앞 동네예요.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그곳에 14명의 총기 사고 희생자가 났습니다. 오늘 3분 기도 시간에 저는 마음속에 정말 참 어처구니 없이 죽어간 14명의 그 분들을 생각하면서 말이죠. 또 그 가족들을 생각하면서 정말 눈물이 났습니다. 얼마나 마음이 아픈지 말이죠. 참 천국의 속히 땅에 임할 수 있기를 저는 기대합니다. 기도합니다. 참 사자와 함께 어린 양이 뒹구는 그런 나라가 이 땅에 속히 임하기를 저는 마음속에 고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언제 그 일이 가능할까요? 재림 때까지 기다릴 것이 아니고 말이죠. 바로 지금 우리가 사랑을 실천하면 우리 주위가 천국이 될까요? 우리 주위가 천국이 되는 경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거 힘들지요? 사랑의 수고가 힘들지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그래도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그 경험을 통해서 우리 마음속에 천국을 경험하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사랑의 수고를 아끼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이 소아시아와 마게도니아와 로마까지 갔습니다. 세상을 세 번씩이나 돌면서 말이죠, 복음을 증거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왜 우리 집사님께서 말이죠, 왜 몽고로 혹은 또 방글라데시로 갔을까요? 무엇입니까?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뭐하기 때문에요? 강권하시기 때문에 나가서 복음을 증거하게 되는 것입니다. 보상이나 심판이 아니고 말이죠, 사랑 때문에 모든 것을 할 수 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무서워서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모든 봉사를 할 수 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요한복음 15장 9절과 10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여러분, 계명이 먼저입니까? 사랑이 먼저입니까? 하나님의 사랑이 먼저 오는 거죠. 하나님의 사랑을 이해하면 계명이 우리 삶 가운데 지켜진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닥터 지바고라는 영화를 혹시 아십니까? 참 아름다운 그러한 사랑의 영화지요. 이 마지막 장면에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장군과 타냐가 대화를 하는데요. 장군이 타냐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너 어떻게 해서 아버지와 헤어졌느냐? 타냐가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때는 혁명 중이었고요. 거리에는 불이 붙었고 복잡해서 도망을 가다 보니까 그냥 헤어졌습니다. 그때 장군이 이렇게 말합니다. 아니야. 내가 아버지와 헤어진 것은 그것 때문이 아닐 거야. 너 어떻게 아버지를 잃었어? 이 타냐가 이렇게 말을 합니다. 한 번도 자기 마음속에 있었던 그걸 얘기하지 않았어요. 처음으로 자기 가슴에 있는 것을 이야기했습니다. 사실은 제 아버지가 제 손을 그냥 놓아버렸어요. 이 타냐 말이죠. 평생 아버지가 자기를 놓았다고 하는, 아버지가 자기를 버렸다고 하는 그런 상처를 안고 세상을 살아왔습니다. 그때 장군이 타냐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사실을 말해주마. 코마로프는 네 친아버지가 아니었어. 너희 친아버지는 닥터 지바고였다. 만일 코마로프가 네 친아버지였다면 아무리 거리에 불이 나고 혁명 와중이라도 어떻게 네 손을 놓았겠니? 고난을 당할 때도 손을 잡았어야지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이렇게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은 아저씨입니까? 우리의 친아버지십니까? 하나님은 아저씨가 아닙니다. 근데 많은 분들은 말이죠, 이 하나님을 옆집 아저씨로 생각합니다. 그렇지가 않습니다. 절대로 우리의 손을 놓지 아니하실 누구예요? 친아버지심을 마음속에 확신하고 세상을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설령 우리가 하나님의 손을 놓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결코 우리의 손을 놓지 아니하시는 그런 사랑의 하나님이심을 마음속에 확신하는 것이 너무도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참 하나님과 우상의 차이가 바로 그것입니다. 우리가 잘 나갈 때 말이죠, 친구들이 우리 옆에 많습니다. 근데 우리가 점점 더 나이가 들면서 말이죠, 노세에 가면 내 주위를 하나씩 사람들이 떠나게 되는 것입니다. 인생의 겨울이 바로 그런 것입니다. 춥고 차갑고 고독한 것입니다.
내가 그 죽어가는 순간에 누군가가 내 손을 놓습니까? 놓아야 됩니다. 그죠? 지난번에 제가 그런 이야기를 들었어요. 한국에서요. 남편이 돌아가셨습니다. 근데 그 남편을 놓지 못하고 그냥 집에다가 10년인가를 놨대. 10년인가 말이에요. 시신을 말이죠. 그러다가 그것이 결국 이제 밝혀지게 되었습니다. 그건 좋은 게 아니죠. 놓아야 돼요, 손을. 그죠? 오늘 내가 죽어가도 말이죠. 손을 가족들이 놔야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죽어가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은 우리를 붙잡으실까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떠난 분이 아닙니다.